마태복음 2장에서는 아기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신하셨다가 나사렛으로 귀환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에 겪으신 고난의 모습을 묘사해 줍니다. 먼저 1절로 12절에서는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받으신 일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동방박사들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 유대의 왕과 종교 지도자들이 선명히 대비가 되는 점입니다. 동방박사들은 이방인이고 점성술사들입니다. 그런데 별의 징조를 보고 먼 곳에서부터 길을 떠나서 하나님의 아들께 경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당시 유대의 왕이었던 헤롯과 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여러 종교 지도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듣고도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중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대대적인 학살을 벌이기도 합니다. 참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유대인의 왕과 종교 지도자들은 구약 말씀을 통해서 왕이 오실 것을 알았습니다. 또 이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별의 징조를 보고 실제로 그 왕이 나셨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다윗의 자손 왕으로 오신 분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이방인 점성술사가 말씀을 알지도 못하는데 천체의 운행만을 보고 어렴풋하게 복음을 접하고서 그 소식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먼 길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예물을 바쳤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많이 알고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그 사실만으로 헛된 자부심을 가지지 맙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이 순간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높이지 않으면 우리 또한 예수님의 탄생 앞에서 무관심했던 그 왕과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초라한 말구유와 같은 이 작은 교회와 평범한 직분자를 통해서 참으로 귀한 왕의 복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매 주일마다 예배를 통해서 또 그리고 오늘 새벽 기도회와 주중의 여러 기도회를 통해서 왕의 복음이 선포됩니다. 아멘 하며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합당한 경배와 찬송을 올려드립시다. 삶으로 순종의 예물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13절로 22절에서는 예수님을 살해하려는 헤롯 대왕의 잔인한 음모가 나옵니다. 헤롯은 성경에 예언된 그 왕이 실제로 이스라엘에 오시면 자기의 왕권을 위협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누가 예수님인지 그 아이를 구체적으로 찾을 수가 없으니까 베들레헴 일대 2살 아이 남자 아이들을 전부 죽이라고 하는 아주 끔찍한 충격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모습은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헤롯 왕은 사실 유다지파 출신이 아닙니다. 에돔과 아라비아의 혼혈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정통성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와 협력해서 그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하기로 맹세하고 유다의 왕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로마의 식민 지배와 또 다신교 우상숭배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면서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왕과 또 이와 협력하는 타락한 대제사장과 서기관 아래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거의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제대로 된 성전 예배를 드리지도 못했습니다. 로마의 우상 숭배가 아주 사회에서 만연했습니다. 사회적으로 온갖 폭력과 불의와 부도덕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왕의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어린아이를 학살하는 일이 아무렇지도 않게 벌어지는 아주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인용된 말씀은 예레미야서 31장 15절의 인용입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에 많은 아이들이 죽어서 라헬의 후손들, 즉 이스라엘의 어머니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때 당시와 똑같은 비참한 이 상황이 이 베들레헴 일대에서 재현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때와 다름없는 그런 아주 영적인 어둠 상태, 비참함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이 말씀의 인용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포로 가운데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그 죄와 사망 권세 가운데에 포로된 상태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벨론 포로가 명시적으로 끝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계속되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애굽으로 도피하게 하셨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 예수님의 모습이 구약의 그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와 대단히 유사하게 묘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이 집단 학살 명령을 내려서 죽음의 위험에 처해 있을 때 피하여서 목숨을 구한 이 전체적인 내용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표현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출애굽기 2장과 마태복음 2장이 대단히 비슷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출애굽과도 같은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임을 보여줍니다. 구약 성도들에게 모세가 있었다면 우리 신약 백성들에게는 그보다 더 탁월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단지 로마에서 벗어나는 정치적인 지도자 역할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불행과 고통의 근원적 근원, 그 근원이 되는 문제, 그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죄와 사망의 문제로부터 완전히 해방시켜 주시는 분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도피하신 것은 당시에 이스라엘이 마치 과거의 그 애굽과 같은 우상 숭배에 놓여 있었고 또 죄와 사망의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출발하여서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베들레헴에서 빠져나와서 애굽으로 도피해서 목숨을 구하십니다. 당시에 출애굽 때의 애굽과 같은 어둠의 상태에 바로 이스라엘이 놓여 있다는 것을 그림처럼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곳을 탈출하시면서 생명을 보존하셨습니다. 장차 모든 백성들이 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비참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와 같아지셔서 이 죄, 죽음과 비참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태어나실 때부터 권력자들에게 미움을 받으시고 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에 놓이신 이 주님의 낮아지심을 찬양합니다. 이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고난이 전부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인정합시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서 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됩시다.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갑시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참된 자유를 누리는 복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아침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을 들려주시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굳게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서 초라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왕과 종교 지도자들의 미움을 받아서 죽음의 위험 가운데 처하게 되셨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누리시는 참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아지시고 또 우리보다 더 큰 비참 가운데 놓이셔서 이런 수모를 감당하신 것은 바로 우리와 같이 되셔서 우리의 당할 죄의 저주를 대신 감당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 땅에서 모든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이 고난당하시고 우리보다 더 수치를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사랑과 겸손하심에 영광 찬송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와 같은 이 죽음의 현실에 놓이시고 친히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에 애굽으로 탈출하셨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이 과거 애굽과 같은 비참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현실에서 아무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아기로 오셨습니다. 오늘도 저희의 삶이 여전히 죄와 사망의 권세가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었지만 여전히 이 땅 가운데에 마귀 사탄의 활동이 있고 또 우리 안에서 육체의 정욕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이 죄와 싸우며 이 세상의 타락 가운데에서 믿음을 간직하며 경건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그 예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전적으로 필요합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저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들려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자원을 아낌없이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순간에 요셉의 꿈에 현몽하였던 그 하나님의 섭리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여러 불행에 처하고 곤경에 처하였을 때 섭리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그 곤경 가운데서 구해 주시고 영원한 사랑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주님의 인도를 따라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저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순종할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저희에게 아낌없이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이 있사오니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능력이 있사오니 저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며 그들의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임하였음을 저희가 삶을 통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산 후에 회복 중인 성도와 그 아이 선율이 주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그 가정 가운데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암투병 중인 성도와 그의 가정 지켜주시고 건강을 회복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 또 경제적인 어려움, 또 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시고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